안녕하세요, 수피아입니다. 이제 마지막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스트레인저빌에 대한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서 여러 가지 <laughs> 말을 했는데요. 사실은 저번에 정말 짜증나는 상황이 있었죠. 그래서 그 <laughs> 상황 이후에 짜증나서 심즈를 껐어요. 그리고 다 만들었어요. 총 9개 만들었고요. 얘네들 부를 수 없을까? 내가 가는 거 말고? 지금 관계도가 좀 있는 애들을 불러가지고 뿌려주는 거지. 여기 데려오라고 할 수 있을까? 되네. 그러면 지금 오라고 할게요, 얘네를. 어윈이랑 조지 할아버지도 어차피 관계가 있기 때문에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래도 같이 해주지 않을까? 마커스도 부르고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명 불렸지? 모건이 다시. 왔어요, 왔어요. 드디어 왔습니다. 조지 할아버지, 당신에게 기회를 한 번 더 주겠습니다. 백신 주사를 이게 한 번, 이거 아깝게 하지 마세요, 할아버지.
Roy Denise. Dalbao Sabo.
당신은 나의 대원이 또 되었습니다.
Bafna.
이게 한동안 지속이 되는 거니까 한 번 백신 준다고 해서 그게 계속 가는 건 아닌가 봐요. 기분이 훨씬 좋아졌어요. 이제 머리가 맑아졌고 머릿속에서 들리는 이상한 소리도 사라졌어요. 믿겠습니다, 당신. 이미 모집이 되었대. 아, 그러네. 앨리스는 백신을 맞았기 때문에 한 명씩 다 백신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힘을 내서 한번 다 무찔러 봅시다. 다 버렸어. 난 이제 지친다. <laughs> 정말. 아, 맞다. 나 방호복 입어야지. 깜빡했네요. 감염될 뻔. 여기에서 사람들 다시 불러. 다 옵시다. 오라고 자고 있대요. 장난해? 그러면 한번 여기 가서 싸우기 누르면 같이 오지 않을까? 다시 왔어요. 마더 플랜트와 함께 싸우기. 또로로로. 그 많은 사람들 중에 3명밖에 안 됐다.
자, 일단 눌러봅니다. 지금 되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야. 일단 왔으니까 한번 해보는겨. 자, 시작합니다. 아, 여기 있다. 언제 왔어, 니네? 여기 할아버지, 조지 할아버지 있고요. 되게 표정 봐. <laughs> 그 다음에 여기에 자꾸 이상한 애들이 같이 있어요. 얘네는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어윈이랑 여기는 제스랑 같이. 어떻게 내가 딱 좋아하는 대원으로 모집한 사람들만 있지? 자, 우리 한번 이번에는 그룹 명령하기, 감염 백신 던지기, 초강력 스프레이. 초강력 스프레이를 한번 해볼까요? 잠깐만, 너무. 자, 여러분, 감염 백신을 던져봅시다. 그리고 그럼, 야, 무서워. 아! 자, 아니, 아니, 아니. 야, 얘 죽겠다. 자, 돌격, 돌격. 돌격합니다. 얘 죽어가는데요. 가만있어 봐. 이거 왜 분무기가 너무 뜨겁다고요? 죽어가는데요? 이게 체력을 고갈시키래. 자, 여러분 조금만 힘내자. 아, 후퇴하기, 후퇴하기. 지금 아무것도 못하겠어. 후퇴! 후퇴합니다. 안 돼! 안 돼요. 엄마! 잠깐만. 어떡해요. 안 돼요. 도망가! 도망가라고. 야, 야, 후퇴, 후퇴. 여보세요? 자, 후퇴합시다. 가만히 있어봐. 후퇴하면 설마 얘 체력이 설마 다시 채워지는 건 아니겠지? 그런 건 아니겠죠? 자, 다시 한번 싸워볼까요? 한번 해볼까요? 여기까지 왔는데. 아, 뭐야. 다시 채워졌어. 백신이 더 필요하구나. 그리고 사람이 더 많아야 되겠어. 여기 한번, 이거 나왔다. 마더플랜트하게 패배함. 자, 여러분. 제가 <laughs> 너무 지쳤어. 그래서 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이 치트 안 쓰고 보스 깨기 너무 힘드네요. 이거 포자를 6개밖에 없네? 그러니까 백신을 한 100개 정도 만들어야 되나봐. 100명 가능할까? 100명 데리고 갈까? <laughs> <gasps> 477 시몰레온 53개 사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포자물이 그럼 몇 개 사야 돼? 지금 59개 있거든요? 김영 과일. 그러면 5 곱하기 59니까 5, 25, 250, 5, 9, 45, 200, 거의 한 300개를 만들어. <laughs> 300개를 모아야 합니다. 자, 여러분. 저는 할 것입니다. 이거를. 치트 없이. 기다려보세요. 여러분은 아마 이 영상을 20분 내로 다 보실 수 있겠지만 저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렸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gasps> 난 바보다. 음식 만들 돈이 없어. 갑자기 빈곤 챌린지. <laughs> 자, 증거를 팝니다. 모든 증거 판매하기. 20 시몰레온 생겼거든요. 이거 밥 먹을 수 있을까 이제? 자, 이제 노가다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자를 얻기 위해서. <laughs> 대박! <laughs> 얘 어떡해, 안 돼! 잠깐만요. <laughs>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음악 들으면서 노가다를 하고 있었는데 이럴 수가. 나 저장도 안 해놨는데? 잠시만요. <laughs> 말도 안 돼. 아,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아저씨 안 돼요.
Arundus, Shabiospa.
큰일 났다. 야, 일어나. 일어나. 안 돼. 이거 취소, 취소. <laughs> 어떡해. 어떡해요. 헐. 아니, 마더 플랜트 죽이지도 못하고 지금 이게 뭐야. <laughs> 여기 죽음의 신님, <laughs> 제발 살려주세요. <laughs> 저 이렇게 죽을 순 없어요. 지금 백신 지금 몇 개 만들었어. 상황을 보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백신이 24개. 어머, 어떡해. 어떡해. <laughs> 자, 이런 거 처음이야. 안 돼, 마루야. 죽지 마. 안 돼. 살려주세요. 이거 살려달라고 빌 수도 없는 거 아니야. 지금 나 혼자밖에 <laughs> 없어서. 그냥 가시면 안 될까요? 안 돼! 안 돼요.
<laughs> 더 많은 심을 만들어서 가족 구성원으로 추가해서 계속 플레이하거나 갤러리에서 다른 가족을 데려올 수 있습니다. 저장하면 안 되거든요. 여기서. <laughs> 저장을 해야 되나? 어떡하지? 저장을 하고 새로운 심으로 플레이를 할까요? 아니야, 잠깐만. 저장을 하게 되면 우리 지금 스트레인저 빌 스토리 하고 있었잖아요. 그럼 그 스토리 이어서 못해요? 이번엔 좀 욕심을 버릴게요. 무슨 백신 100개야 말도 안 되고 그냥 대강 <clears throat> 한 20개 정도 만들게 되면 그러면 바로 마더플랜트 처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힘드네요. 다른 분들은 두세 시간 만에 깨셨는데 <laughs> 백신이 18개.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한번 가볼까? 욕구를 채우자. 일단 집에 갑시다. 집에 가서 욕구를 채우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아니, 백신을 맞췄거든요? <laughs> 근데 왜 이렇게 걷지? 알 수 없네? <laughs> 너무 웃기게 걸어. <clears throat> 자, 여러분 드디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합니다. 이동할 때 다 데리고 갈게요. 조지 아저씨, 마커스, 그리고 내가 어윈 영입을 했나? 어윈, 제스, 모건, 그리고 앨리스까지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6명을 모였어요. 이 정도면 괜찮겠죠, 여러분? <laughs> 정말 마지막이 되길 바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그럼 여기 싸우기 누르면 몇 명 뜨는지 알거든요. 와! 드디어! 드디어. 근데 이게 바로 누르면 안 오고 애들이 여기로 가게 함께하기. 자, 갑니다, 여러분. 자, 모였어요, 많이. 자, 가보도록 합니다. 마더플랜트와 싸우기. 자, 너무 기뻐요. 6명. 왜? 저기요. 저기요, 왜? <laughs> 그럼 내가 왜 6명을 다 영입을 했냐고요, 내 말은. 일단 조지 할아버지 제가 좋아하니까 끼워드리고요. 마커스는 왠지 강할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제스가 군인이니까 뭔가 피지컬이 강할 것 같아요. 이렇게 3명으로. 자, 드디어 다시 시작합니다. 자, 싸우기. 야, 너 진짜 내가 얼마나 벼르고 별났는지 모른다. 그를 명령하기. 돌격! 돌격!
자, 그룹 명령하기. 조심하세요. 왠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그룹 명령하기. 함성 발사. 초강력 스프레이. 오, 야, 얘 죽어가는 것 같아. 자, 안 돼! 자, 아이, 정말. 감염 백신 던지기. 초강력 스프레이였나봐요. 방금 그게 엄청 폭탄처럼 터진 게. 잠깐만요. 후퇴하면 안 되더라고. 후퇴하면은 끝나는 거야, 그냥. <laughs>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 <laughs> 자, 좀 기다릴게요. 그룹 명령하기. 돌격! 그룹 명령하기. 조심하세요. 왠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분노함! 잠깐만요. 분노함. 돌격! 그룹을 지휘한 것 때문에. 아니, 이게 뜬다고요? <laughs> 당신과 동료들은 마더 플랜트에게 더 많은 데미지를 입히지만 감염에 더 취약해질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돌격을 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좀 기다릴게요. 또. 다시 명령을 할 수가 없게 됐어. 이제 반절 정도 데미지를 입혔는데, 얘 뭐야? 여기서 뭐해, 지금? 싸우고 있어! 헐. 여기 이렇게 지나다니던 감염된 사람이랑 싸우고 있어요. 제스가 이겼어. 다행이야. <laughs> 제스가 이겼어. <laughs> 다행이야. 근데 왜 두 명밖에 안 보이죠? 조지 할아버지, 설마, 설마요. 설마. <laughs> 저기 할아버지 왜 이제 오냐고. 지각딩이. 할아버지. 자, 조지 할아버지까지 합류를 해서 이제 좀 더 수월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감염 백신 던지기. 이게 감염 백신인가? 감염 백신 던지는 거랑 이거 초강력 스프레이랑 좀 다르네? 다른 게 뭔지 모르겠어요. 드디어 조지 할아버지 합류를 하셨습니다. 지금. 뒤늦게. 자, 그룹 명령하기. 함성 발사. 조심해! 조심해! 나 이제 조금 있으면 깰 것 같은데요?
효과음이 진짜 대박인데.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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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 <laughs> 획득한 보상, 사악한 마더플랜트에게 정의의 심판을 내렸습니다. 영웅적인 승리에 따라서 마더플랜트 일부를 샘플로 가져가서 전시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뭐가 달라졌는지 한번 볼게요. 우와, 만족 포인트가 되게 많이 쌓이는구나. 야망을 달성을 했습니다. 야망 달성. 많은 계획과 조사, 어쩌면 약간은 색다른 전투 끝에 마루는 마더플랜트의 손아귀에서 스트레인저빌을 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제 스트레인저빌 주민들은 두 발 뻗고 잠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획득한 특성, 스트레인저빌의 영웅이라는 특성을. 그러면 어디 보자. 팬레터를 받을 뿐 아니라 가면의 원천을 어떻게 처치했는지에 대한 무용담을 들려줄 수 있게 됩니다. 우와, 그렇군요. 자, 처치를 했습니다. 나는 요거 깨면요, 여기가 열릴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기에 비밀부지로 가는 곳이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아니었다. 비밀연구소 어떻게, 우와, 여러분, 여기에 있던 이상한 식물들이 다 사라졌어요. 완전 깔끔, 완전. 그리고 날씨도 달라졌어. 완전 너무 예쁘다. 이 마을이 이렇게 예뻤단 말이야? <laughs> 자, 많이 달라졌네요. 마을을 한번 다시 구경하러 이동을 해볼까요? 일단 저장부터 하고요. 이상하지만 이상하지 않은 스트레인저빌. 마더플랜트가 마지막으로 날카로운 비명을 지르며 쓰러집니다. 당신은 집으로 돌아오면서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오기 시작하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기묘한 식물들은 힘을 잃어 시들었고 감염된 주민들은 악몽에서 깨어나고 있습니다. 스트레인저빌은 당신에게 큰 신세를 졌습니다. 마을을 구한 영웅이 되었군요. 자, 우편함에 324 시몰레온. <laughs> 그렇군요. 아, 날씨가 진짜 좋다. 화창한 날씨가 됐거든요. 이게 깨서 화창한 날씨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예쁘죠? 여기 동네. 밝아지니까 너무 예쁘다. 자, 일단은 지금 여기에 있던 식물들 다 사라졌고요. 여러분, 이렇게 스트레인저빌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다음번엔 더 재밌는 그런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 <laughs> 앞으로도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드디어 마더플랜트. 헉! 여러분.